안녕하세요, 포럽입니다. 오늘은 광주 가는 날이고요. 일주일에 한 번 광주에서 미술 수업 듣고 있거든요. 유화. 그래서 거기 갔다가 제가 수업 듣는 사이에 엄마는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계시고, 제가 끝나면 엄마를 픽업을 해서 차크닉을 가볼 예정입니다. 오늘 일정은 간단하게 이렇습니다. 좀 안개가 아주 너무 뿌옇게 끼니까 어디 신비한 미지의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약간 그런 기분이 들긴 해요. 이따 다시 또 만나겠습니다.
김인회 대법원장이 고장 취재를 안 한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.
김 여사님, 패션이 왜 이러는데? 어? 오. <laughs>
호박이 들어간 게 밥이 더 질다.
밥 한번 멋있게 먹네.
짠.
열먹
아침에 양념장 해올라다가 도저히 시간이 안 돼가지고
양념장은 모두 외워 엄마.
여기다 밥 비벼 먹으려고. 시간 안 돼서 그냥. 했는데 1층 보니까 요즘은 고양이가 강아지보다 이쁜 거야.
그냥 팍 올라와서 저 높은 데 올라가다 또 저기도 또 저건데 가서 또 코로대기도 막 가스레인지 있는 데는 북으로 쑥 올라가고 창문 있지 수면의 집이 가서 또 딱 앉아서 응? 밖에 저 망산문 내다보고 앉았다가 고양이는 잠자면 낮에도 잠을 자면 어디 가서 깊은 데 가서 들어가서 자더만. 그래갖고 몇 시간 한낮에 내 자고 나와. 옛날에 사자랑 수준도 했을 때는 안 했을 때는
벌써 누워 아마 2시간도 안 됐는데.
<laughs> 와갖고 아침에 7시가 눈 떠보니 7시 40분이 됐더냐.
오늘?
내가 이 시간까지 잠을 잤다 이마고.
뭐 겨울에도 수영을 해?
사철에.
겨울에도 다녀 그럼?
그럼.
안 추워? 있어. 깜빡깜빡할 때 있지.
그런 마음이 있을 때는 젊었어 있지. 하나 드릴까요?
옥수수빵 하나 주세요.
이거 따뜻해요? 이것도 이렇게 세 개 얼마예요?
하나 5,000원이에요. 내 옥수수도 사줘?
아니, 안 먹어.
자, 가십시다.
안녕하세요. 시골 봐? 나는 시골에서는 못 살겠다.
나?
시골에서는 못 살아. 모기 때문에.
뭐 콩에 물이 빠진다.
하나도 안 달아. 빵은 달아야 맛있는데.
좀 당망. 사람들 호감 사라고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막 비싸. 나도 보라색 좋아해. 근데 짙은 보라색은 싫어.
나 어렸을
고. 잘 키워. 꽃이 그냥 국화 꽃이 그냥 이렇게 크고 그렇게 이뻤어.
때 좀 마셔야지. 엄마가 뭔데 마셔. 엄마 이거 그래.
배가 불러갖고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 나도.
주전자 조심해야 돼.
멋있네. 그냥 나 이거 들어놓을게.
그래. 응.
들어놓을게. 그냥 강주 가면 쓰겠다.
그래, 그렇게. 원래,
거기서 냄새가 이렇게 나냐?
좋지.
유자 냄새 같냐? 뭐.
사과랑 계피. 짠. 이리 와야지. 다시. 하나, 둘.
짠.
짠.
가는 세월 그 누구가 잡을 수가 있나요? 흘러가는 저 세월을 막을 수가 있나요? 달이 가고 해가 져도 산천초목 다 밝혀서 이내 몸이 흙이 돼도
몰라.
변할다. <laughs> 흙이 돼도 그걸 모르겠다.
다른 거 몰라, 다른 거.
그 노래가 나는 좋더라.
모르는데.
그것이 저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.
노무법인 폐가 직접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폐암 산재보상 전문 1544-7575.
기대고 싶은 기대하고픈
저축은행 당신의 기대 저축은행에.
짜란 명품 광고는 세계가 인정한.